평생을 살아오면서 말 한마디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? 그때 그 말만 안 했어도. 말이라는 것 참 묘합니다. 한순간 내뱉은 말 한마디가 평생 관계를 바꿔놓기도 하고 마음속에 담아둔 말 한마디가 평생 후회로 남기도 하니까요. 조선시대 실학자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말을 아끼는 것이 훌륭함의 시작이다. 이백 년 전 유배지에서 쓴 이 문장이 왜 지금 우리에게 더 깊이 다가오는 걸까요? 정약용은 조선 최고의 지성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큰 고난을 겪은 사람이기도 했습니다. 천주교 박해로 형은 죽고 본인은 십팔 년간 유배지에서 살아야 했죠. 그 긴 세월 동안 그가 깨달은 것. 말 한마디가 목숨을 앗아가고 말 한마디가 가문을 무너뜨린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두 아들에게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썼습니다. 말을 아껴라. 말이 많으면 반드시 실수가 따르고 실수가 쌓이면 화가 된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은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. 생존이 아니라 관계를 위한 지혜. 말을 아낀다는 건 침묵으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젊을 땐 몰랐습니다. 말을 해야 전달이 된다고 생각했죠. 하지만 나이 들수록 알게 됩니다. 말보다 무서운 게 표정이고 표정보다 무서운 게 기운이라는 걸. 괜찮아. 입으론 그렇게 말해도 얼굴엔 실망이 가득하면 상대는 다 압니다. 나이가 들면 얼굴에 인생이 새겨집니다. 표정 하나에 수십 년의 감정이 담기고 눈빛 하나에 말보다 깊은 뜻이 실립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말은 더 조심스러워야 합니다. 말 자체보다 말하는 사람이 존재감 자체가 메시지가 되니까요. 그때 그 말만 안 했어도 지금까지 연락하고 지냈을 텐데. 평생 가까웠던 사람과 멀어지는 데는 거창한 사건이 필요 없습니다. 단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그래, 네가 잘났어. 넌 항상 그런 식이야. 반대로 관계를 살리는 말도 있습니다.
괜찮아, 이해해. 내가 미처 생각 못했네. 고마워, 내 덕분이야. 왜 우리는 관계를 망치는 말은 쉽게 하면서 관계를 살리는 말은 잘 못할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감정이 앞설 때는 말이 빨라지고 생각이 앞설 때는 말이 느려지기 때문입니다. 정약용이 말을 아끼라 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말을 아낀다는 건 감정보다 생각을 앞세우는 것. 그래서 후회할 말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가족에게 더 조심해야 하는 말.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함부로 말합니다. 가족이니까 괜찮겠지. 이 안심이 독이 됩니다. 넌 왜 맨날 그 모양이야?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. 이런 말들 무심코 내뱉지만 듣는 사람 가슴엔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말을 줄이고 태도로 보여주는 겁니다. 잔소리 대신 조용히 반찬 하나 더 챙겨주고 훈계 대신 가만히 등을 토닥여주는 것. 말이 줄어들면 행동이 보이고 행동이 보이면 진심이 전해집니다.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을 아낄 수 있을까요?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일. 삼 초 멈춤 법칙. 말하기 전에 삼 초만 멈춰보세요. 이 말 지금 꼭 해야 하나? 이 질문 하나가 후회를 막습니다. 이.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기. 내가 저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떨까? 이 상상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. 삼. 말을 줄이고 행동을 늘리기. 사랑해라고 백 번 말하는 것보다 따뜻한 차 한 잔 건네는 게 더 강력합니다. 사. 조용히 듣는 사람이 되기. 말이 많은 사람보다 말이 적은 사람이 더 신뢰받습니다. 조용히 듣고 적절한 순간에 짧게 말하는 것. 이게 진짜 대화의 고수입니다. 말을 아끼는 것이 훌륭함의 시작이다. 이 한 문장 속에 인생의 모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. 우리에게 남은 시간, 이제는 말을 줄이고 마음을 키울 때입니다. 후회할 말 대신 기억될 침묵을, 상처 주는 말 대신 따뜻한 행동을, 말을 아끼는 사람이 됩시다. 그것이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